이런 친구는 멀리하세요. 살면서 한두 번쯤은 이런 사람들을 만나보셨을 겁니다. 처음엔 좋았는데 어느 순간 아, 이 사람 왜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지? 싶은 그런 사람들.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사람들. 즉, 이런 친구는 멀리 하세요라는 주제로 7가지 유형을 정리해봤습니다. 한번 마음속으로 그런 친구가 있는지 떠올려 보세요. 혹시 내 주변에도 이런 사람이 있다면 오늘을 기점으로 조용히 거리두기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첫 번째, 매사에 부정적인 친구. 무슨 말이든 그게 되겠어? 난 해봤는데 안 돼. 에이, 그건 아니야. 아, 힘들지. 이런 말로 시작하는 사람들. 처음엔 조언처럼 들리지만 결국엔 내 열정에 찬물을 끼얹고 가죠. 늘 세상을 회색빛으로 보는 사람이 곁에 있으면 내 인생까지 흐릿해집니다. 긍정은 배워도 부정은 퍼집니다. 부정적인 사람과는 거리를 두세요. 두 번째, 신뢰를 잃은 친구. 나의 비밀을 누설하고 약속을 지키지 않으며 필요할 땐 연락 없다가 자기 필요할 땐 기어코 나타나는 사람. 에이, 사람이 그럴 수도 있지. 이런 마음으로 한두 번은 넘길 수 있어요. 하지만 신뢰는 유리잔 같아서 한 번 금이 가면 계속 신경 쓰입니다. 신뢰 없는 관계는 관계가 아니라 버릇입니다. 그런 친구는 놓아주셔도 됩니다. 세 번째, 격이 떨어지는 사람과 어울리는 친구. 말이 자극적이고 행동이 무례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과 자주 어울리는 친구는 어느 순간 나에게도 똑같은 기운을 끼치게 됩니다.
격 있는 사람을 만나면 나도 자연스럽게 품격을 갖게 되죠. 반대로 천박한 말과 가벼운 행동은 내 삶을 점점 피로하게 만듭니다. 친구의 친구가 곧 나의 거울이기도 합니다. 함께 있는 사람을 보고 판단하세요. 네 번째, 겸손하지 않고 교만한 사람. 자랑이 일상이고 자신의 성공만을 강조하며 다른 사람의 노력이나 고민엔 관심조차 없는 사람. 처음엔 멋있어 보일 수 있죠. 하지만 오래 지내다 보면 그 사람 곁에선 내가 점점 작아지고 있다는 걸 느낄 겁니다. 진짜 훌륭한 사람은 자랑하지 않아도 빛이 납니다. 겸손하지 못한 사람과는 마음도 나누지 마세요. 다섯 번째, 매사에 폭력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 언성을 자주 높이고 말로 상처를 주고 상황을 조율하기보다 분노로 밀어붙이는 사람. 물리적 폭력만이 폭력이 아닙니다. 언어의 칼날도 충분히 아프고 무례한 침묵도 폭력입니다. 그런 사람과 함께하면 내 자존감이 바닥을 치고 어느 순간 나도 똑같이 날카로워집니다. 폭력 앞에선 관계보다 나를 먼저 지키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자기 말만 늘어놓고 남의 얘기는 듣지 않는 사람. 나 있잖아. 내가 말했잖아. 내 생각엔 말이야. 이런 말만 늘어놓고 정작 내가 말할 땐 관심도 경청도 하지 않는 친구. 그건 소통이 아닌 메마른 독백일 뿐입니다. 함께 나눌 줄 모르는 사람에게 내 시간과 마음을 나누지 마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 겉과 속이 다른 사람. 앞에서는 웃고 뒤에서는 험담하고 겉으로는 좋아하면서도 내가 없을 땐 나를 가볍게 흉보는 사람. 그런 사람은 나중에 내 앞에서도 다른 사람을 똑같이 말할 겁니다. 신뢰는 행동으로 증명이 됩니다. 말과 마음이 다르다는 건 결국 나를 소모품처럼 대하는 겁니다. 그런 관계는 망설이지 말고 떠나세요.
사람을 멀리 한다는 게 괜히 미안하고 정 떨어졌다는 말이 두려워 계속 인연을 붙잡고 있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그 인연이 나를 지치게 만들고 내 하루를 어둡게 만든다면 그건 내 삶을 좀먹는 나쁜 세균과 같습니다. 우리는 나를 아끼는 만큼 관계도 가려야 합니다. 누구보다 소중한 내 마음, 무분별한 관계 속에 흘려보내지 마세요. 오늘 하루 내 주변을 한번 돌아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다짐해보세요. 나는 따뜻한 사람과 함께 할 자격이 있다. 나를 귀하게 여기는 사람 곁에서 웃고 싶다. 그 다짐 하나면 충분합니다. 당신은 충분히 소중하고 당신의 마음은 누구보다 따뜻할 자격이 있습니다.